또 만난다고.
그냥 바로 그냥 로스 TOT Grand Master.
아니 니들이 이 제우스의 제라스 만나봤어? 한번 제라스 poking 한번 맞아봤냐고. 아무도 못 피해.
그치 그치.
그냥 그대로 게임 지는 거야.
개웃기네.
아 근데 진짜 프로들은 일반 게임 하루 3회 이런 거 정지해야 된다니까.
아 그치 그치.
어떻게 하냐고. 우리 같은 소상공인들이 진짜 죽어나간다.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하라고. 맞아 맞아. 팬 서비스도 적당히 해야지. <laughs> 4명의 팬과 5명의 안티팬이 생긴다고.
있지 않나요? 그 우리나라 그거 없나? 일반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마트 막 휴일.
와주세요. 신님.
<laughs> 애쉬님, 애쉬님 화가 많이 났나 본데?
아차차. 그러니까. <laughs>
애쉬님 화가 많이 났잖아요.
아, 미안해요. 아까 bottom에서 헛짓거리해서 그런가? 감사합니다.
너
가주세요. Thank you합니다.
씨발 미드 어떻게 딜교한 거야, 씨발?
어디 보자. 어떻길래? 뭐야? 어케 딜교했어. 어케 이겼어.
그냥 슥 들어오더니 타워 맞고 가던데요?
<laughs> 기세의 대결.
오이 새끼야. 나 안 싸워줄 거야. 나 미드 반 위로 절대 안 나가.
오케이. 왜 이러세요?
어? 뭔데?
나한테.
아, 씨발 좆됐다.
야, 뒤질래? 어?
응?
우리 팀 서프
뭐해?
니가 그럼 어쩔 건데?
좆됐다 이제.
니가 이런 <laughs> 진짜 아낌없이 주네? 아낌없이 주네? 녹턴 미드, 녹턴 미드.
미드 녹턴 오랜만이네요. 미드 녹턴.
오랜만이네요. 정글 야스오 진짜 오랜만이다.
만두님 정신 차리세요.
응?
버텨야 돼요.
좆됐어 지금. 우리 팀 서프 좆됐다 이거.
왜요?
왜요, 왜요? 뭐야, 녹턴 들어왔다. 녹턴 들어왔다.
심상치 않아.
녹턴 들어왔다.
10세가 우리 형 괴롭혀?
심상치 않아.
어디야?
여기 있어요. 우리 블루가 말을 안 들어. 한 대 때렸는데. 제 여기 시야 없거든요. 오케이, 그냥 먹겠습니다. Thank you합니다.
우리 서프 지금 죽어가는데?
오케이.
내가 아야메라고 했었나?
심상치 않아. 아,
아야메 화이팅.
왜
아야메가 최고야.
건드려 우리 서프.
이러면 열심히 함.
아, 씨. 좆됐네.
오케이.
초비상임 뒤졌는데? 씨발.
Oh, shit.
<laughs> 아, 조신다가
이러면 네가 어쩔 건데?
노플이잖아 임마.
어. 슬로우 노플 노플. 방금 풀씀.
이거 애쉬님 여기 오면 꽁킬임.
꽁킬이긴 한데.
진짜 개꽁킬임. 한두 더.
톡 나이스.
<laughs> 개꿀.
몽키인데 한데 먹기 미안해가지고 우리가 양념 많이 놨으니까.
아, 네.
녹턴 어디였지?
감사합니다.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우리 사이에.
아니, 유미인데 부시에 와드 박는 것부터 일단 바로 그냥 위험을 감지했음.
끼리. 오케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아, 하루 종일 저 타 있는데 적 부시에다가 와드를 한다고?
그렇대요. 아, 그렇네요. 역시 bottom 라인전에 조예가 깊으시군요.
죄송합니다.
리스님이 잘해요.
제 <laughs> 뭔 소리야.
저 같은 버러지 서포 원딜은
<laughs>
만약에 우리 모르는 사이였다면 저 욕 엄청 많이 했을 거잖아요.
<laughs>
연성이가 욕을 했겠죠.
그건 또 맞지.
아니 누가 솔 초반 약해래. 이렇게 잘해주는데
그냥 이러고 있으면 이긴다고 40분 가면.
<laughs> 장막으로 안 막히는.
그냥 스티븐, 그냥 진짜 스티븐 호킹이라니까.
미드. 녹턴 어디서 뭘 할까?
스킬 참 잘 쓰네.
나이스. <laughs> 야솔 이기는 솔이 있다?
너 뭔데?
뭐 그래서 하면 네가 어쩔 건데. 장막으로 막지도 못하면서.
녹턴 레벨 몇이에요?
녹턴 3인데 나랑 똑같을 때 4.
예, 녹턴
오케이, 녹턴 4렙.
오, 아니, 잘해 잘해.
금방요?
역시.
미니언 갱.
그러니까 자랭하면 이런 거 못 만난다니까요. 자랭을 하면.
일게임을 하니까 만나는 거 아니야.
레드 들고 있어요, 녹턴.
아, 이거 약간 위험한데?
뭐가 위험해?
바위게를 먹고 싶은데 녹턴이 더 일찍 올 것 같아. 그냥 오면 빠져야겠다. 빠지긴 뭘 빠져. 야소 갱하면 되지.
나 이거 썼는데?
천천히 천천히. 쟤 빠질 때 같이 들어간다.
적팀 미니언 못하죠? 이거 사실상 bottom에 갱 간 거나 다름없음. 왜냐?
그치.
아펠리오스를 초조하게 만들고 있음.
<laughs>
<laughs>
맞지 맞지 맞지.
아펠리우스 좋아하는 애랑 놀고 있어서 그런 거 신경 안 쓸 듯?
지금 애쉬님이 우리 서포트한테 느끼는 감정?
아,
반대임, 그 반대임.
어쩔 건데?
네가 그렇게 찌면 어쩔 건데.
그냥 스티븐 호킹 마냥 WQ 누르면 이긴다니까. 콧물 찍 싸면 이긴다고.
근데 혹시 스티브 호킹 싫어하나요?
아,
위기네.
일단 여기 애플 있나요? 야소? 위기라고요? 자, 위기긴 하네요. 이럴 때는 그냥 몰래 용. 아이고.
위기인데 몰래 용이라고?
녹턴 위로 올라와가지고 급할수록 돌아가라.
맞지 맞지. 캬, 이걸 먹네.
<laughs> 무조건이지. 타워 채굴 하나 여념이 없거든요.
기억은 단순히 0과 1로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
야소 풀 없지.
이제 돌 것 같은데?
보였을 것 같다. 어?
들어왔죠?
낚아먹네.
아, 이거 빨리 안 쓰네? 나 빨리 쓸 줄 알고 저 위치에다가 썼는데.
어디? 어.
아깝네.
이 억압과 구속이 오래가지 못할 거다.
레드 이 자식아.
버거킹.
에라이 씨발놈. 왜 140원이야?
우리 애쉬 궁 날라가요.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반대로 조졌다 이거. 아, 땡이다.
무조건 top이죠.
오, 밀리오 궁.
오, 쉣! 어케 딴노.
좋됐다. 이거 온 우주가 지금 아우솔의 승리를 지금 빌어주고 있다 지금. 이거 앞에 풀 있나요?
다 있죠? 여치아만 썼어요.
그래요?
여채와.
혹시 다이브 하면 자, 이거 뒤에 있네.
네, 녹턴 없음, 녹턴 없음.
미드 커버만 해봐봐.
하죠. 오, 와, 오히려 공격을 선택해?
존나 세다니까.
왜 더블 킬이냐? 아펠?
얼광포화.
아펠 너프 안 하냐? 이거 저도 죽겠어요. 수고하세요.
뭐야, 풀피네?
나도 죽겠어. 야, 이건 좀 아니다. 3, 2, 1.
자식아, 140원. 뭐 이렇게 싸, 애가. 어, 방해했다.
방했다고?
직방해, 직방해. 아, 씨발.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는다.
어디 갔어?
어, 이거 녹턴 스킬 아니야?
어, 녹턴, 녹턴. 녹턴, 녹턴, 녹턴.
우리 밀리오 죽었는, 어우, 살았네.
어, 전. <laughs> 달달하다. <laughs> 누가 쏠 후반 캐래. 누가 후반 캐래.
또 아래 무빙 보여주면 또 무섭지.
아, 죽지.
<laughs> 유유.
무섭지. 어쩔 건데. 내가 애쉬 이거 타임 벌어주는 거 어쩔 건데. 또 쓱 가지고.
그리고 솔 갔나 싶으면 자르반 직선갱.
이미 집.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확인.
녹턴 궁돌 때가 됐는데.
그러게요. 혼자 남았구나 할 때 됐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라인을 밀고 있는 bottom 아니면은 라인을 밀게 될 예정인 top.
Bottom이군요.
네, 다 편이네요.
Bottom?
근데 지금 하나요? 근데 이 아펠이 좀 풀 컨디션이어가지고 아닌가?
맞아요. 이제 집 갔다 왔어.
못 썼어요. 점멸 썼어요 아까? 그거 못 봐가지고.
와, 스펠 다 있네. 아니, 템 미쳤네.
뭐니?
전령인데요.
나 왜 뒤로 쓰냐 이거? 나 앞으로 썼는데?
그럴 수 있지.
뭐야 이거?
빼야겠다.
뭐하누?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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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 수가 없어.
와, 초비상.
이거 안 되겠다.
오케이.
네. 이게 금화의 맛인가?
초비상 초비상 초비상. <laughs>
이게 진짜 금화의 맛인가?
이게 진짜 그만인가?
이만두님,
응? 에?
자랭보다 재밌죠?
아니요?
<laughs>
<laughs>
솔직.
카네. 뭐 자르반 되게 세다.
절반 재밌다. 미드에서 킬 쪼먹은 덕인가? 아, 아펠 top이요. 아펠 top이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조금씩 구원을 향해 가는 거야.
아,
나 앞에 따라 한번 가보자.
앞에 이코임. 월광 뽑아 맞으면.
아이, 그래도 원딜임.
꼼짝 못할 거다. 개시! 전투와 일상의 경계가 벌어지고 있어.
야, 이걸 안 와? 온다고?
와, 그냥 앞으로 가네.
그냥 먹어.
반드시 적중한다.
스킬이나 좀 빼볼까? 오케이, 유치원 뺐어, 유치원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유치원랑 궁 뺐어. 이렇게 빼면 됐지. 이렇게 하나씩 빼고 보는 거야.
전령 이제 볼 수 있죠?
내일이 올 수 있는
야, 네가 뭐 아트록스야?
아트록스 4tier라서 쓰레기죠.
너 뭐 아트록스도 아니잖아.
우리 밀리오.
혼자 남았구나.
녹턴 전령대에 있었다.
아, 유미 미드.
자, 미드요. 이거 미드예요. 이거 미드예요. 이거 미드예요. 우리 누군가 풀 썼어.
미드?
오, 잡았어.
이거 예플이야, 예플이야. 녹턴 풀이야, 녹턴 풀이야. 그럼 이건 누구 거? 우리 거.
얘 와든가요?
몰라요.
이래도 안 와! 야, 너도 우리 보이스 듣고 있니? 여기 왜 렌즈 돌려?
그거 돌려서 이제 안 옴. 뭐 안 돼요.
위험해, 위험해. 그만, 그만, 그만.
이분이 사망하셨어요.
쏘리.
안 돼.
목사님.
오케이. 전멸 뺨, 전멸 뺨. <coughs> 금무기, 금무기, 금무기. 오, 딜바, 씨발.
맞지요?
오케이, no.
아,
맞죠?
오케이. <laughs> 가도, 가도, 가도. 가두리 양식해. 안 돼.
좆됐다.
야소 뭐, 야소 킬쳐.
어? 야, 니가 킬초 하면.
<laughs> 1+1이다.
바로 먹어주기.
1+1이다. 1+1이다.
유미한테 킬? 아, 처형.
어우, 처형.
아, 유미한테 킬. 아, 근데 요즘 유미 킬 주면 안 돼. 그래도.
오케이.
야, 안 죽는. 아펠 땄죠? 아펠 결국 애쉬 입이 들어갔죠?
오케이.
큰일 났다.
아주 나이스.
하필 애쉬 입에.
아이, 그 무슨 소리야. 우리 원딜 잘하는데.
<laughs>
하필 애쉬 입에.
너 원딜이야, 임마. 니가 뭔데? 니 뭐 할 수 있는데, 니가.
와, 순식간에 사냥꾼 스택 다 쌓았다.
원딜?
이거 요번에 먹고 그러고 이제 그거 하죠. 용하죠.
아, 따가.
유미 딜 뭔데?
전령 풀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뒤에서 갑자기 타워 없어지면 네가 뭐 어쩔 수 있는데.
빼라. 앞에.
<clears throat> 우리 욕 먹을 거니까.
뭐.
와, 이거 그냥 미드 미네? 우리 원딜은 미드 밀고 제가 욕 먹죠?
응?
나 물렸다.
자, spell shield. Nice! Wow, wow!
아우, 입냄새.
우리 팀 최고! <laughs>
그냥 스티븐 호킹이에요.
스티브
그러니까 스티브 호키한테 악감정 있냐고!
그냥 콧물 질질 싸면 이긴다고. 야쏘 왜 억제기 밀고 있냐?
그래서 왜 모랑이냐?
형 여기 야쏘.
여기 뒤로 빠지는 중.
진짜 잡아버리겠네.
오케이, 나이스. 야, 아우렐리온솔 9kill.
찾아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신비한 비밀.
세상에 한 비밀.
<laughs>
자, 들어가자 아우솔.
아, 좋다. 이거 아우솔 수호 해야겠다. 아우솔 수호단 해야겠다.
리얼로다가요.
이게 우리가 앞을 잡고 싶은 만큼 상대도 아우솔 잡고 싶거든요?
<laughs>
개족강림 떴다.
나이스!
걔는 개족강림 신호 보고 자기도 찍어주는 중.
<laughs> 서로 하자고. 케넨 블루를 네가 먹겠다고? 아우솔도 양보하는데? 그래, 네 먹어라.
아, 전 안 먹어도 돼. 저는 어차피 궁 한 번만 싸면 돼. 아, 근데 저 피오라 잡으러.
그냥 미드 밀면은, 아니, 미드 밀면 오는 앞을 잡자.
오케이.
<clears throat> 내가 첫 궁 한번 써가지고 점멸을 뺄게. 지금 점멸 돌았을 것 같거든?
오케이.
들어가자!
점멸이 없네!
들어가자!
그럼 죽어야겠지?
뒤에 피오라요.
뒤에 피오라, 뒤에 피오라!
들어가자!
<laughs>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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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아싸, 게이드.
야, 존나 미쳤다, 또.
그냥 개족강림 떨구면 이긴다고.
해줘. <laughs> 바로 해버리기.
<laughs>
<laughs> 야스오는 진짜 그냥 억제기 그냥.
잠깐만, 미드를 민다고?
미드를 밀어!
안 되지. 밀었네.
이 새끼들이!
빠지나? 잠깐만, 피오라?
찾아라 드래곤볼. 왜 일로 가냐?
나 궁 10초? 근데 어쨌죠? 어쨌죠? 아, 근데 이거 못 막나?
와, 개빠르네.
아, 타워가 있네?
안되겠다, 안되겠다.
오케이. 빠지면서 녹턴 안 잡기.
장비 착용 중 이 억압과 구속이 오래가지 못할 거다.
그냥 개족강림 막 맞으면 씨발 챌린저도 뭐든 그냥 죽는 거야.
<laughs> 니가 어쩔 건데.
챌린저 뭐 체력 늘어나냐?
<laughs>
챌린저 되면 뭐 컴퓨터 빨라져? 아니야.
뭐야, 아펠이다.
죽어야 돼.
저 아펠 보이는 족족 그냥 궁 갈깁니다. 점멸 빼는 능도로. 항상 점멸이 있다고 생각했음.
에? 그냥 죽어야 돼. 우리 미드 푸시 한번 해야 돼.
한번. top은 케넨이 막아줘야 되는데?
아 근데 캐니 가.
케넨이 안 막아주지?
캐니 가라 해. 아 저기 사냐. 딸피. 녹턴 딸피.
아, 이걸 셋이서 막겠다고? 바로 그냥 다이브. 내가 가두면 네가 어쩔 건데?
그냥 처형이라니까.
<laughs> 존나 웃겨. <laughs>
<laughs> 아니, 궁 피하면 궁 있고, 궁 피하면 궁 있고.
괜히 나왔다.
내가 이렇게 뛰면 네가 어쩔 건데?
그냥 죽어야 돼.
녹턴 노플 노플.
왔어.
오케이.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왔다, 우리 캐네 왔어. 우리 캐네 왔어. 프리다. 우리 캐네 프리다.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laughs>
4초 남았어. 4초 남았어.
오케이.
야, 날 잡으려고 이렇게 써? 그래, 뭐 쓸만하다고.
뺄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 이번에 그게 없잖아요. 용가리.
야, 이제 그 화염이야, 화염이야, 화염. 용 갑시다.
예. <laughs> 캐네 궁도 없는데.
유채화 썼다.
<laughs>
유채화 썼다. 유채화 썼다.
유미 미카엘 안 가고 뭐 하는데?
그러니까.
딱 봐도 모르겠어요.
이상한 쩌딴 거 가고 있네.
그냥 해지라서 미카엘 모른다니까.
아이고, 그만 아저씨! 아, 달려, 달려가!
찾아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와, 씨발!
존나.
신비한 비밀.
아, 뛰어라 뛰어라.
피어라, 피어라!
찾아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신비한 비밀.
용선 때려주고. <laughs>
손오공이 나가신다.
나가신다. <laughs> 모험의 세계로.
켜라.
<laughs>
그냥 죽으라고. 그냥 천상강림 떨어지면 죽어야 된다고.
네가 어쩔 건데?
미카엘 안 가고 뭐 하는데? 미카엘 안 가면 뭐 하는데? <laughs>
네가 그걸 쓰면 어쩔 건데, 네가? 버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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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벅. <laughs> 개웃기네.
개웃기네.
아.